가로시, 그 상대는 굴단.
가론시. 아이쿠 아이쿠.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또 다시 한번 부담스러운 친구가 걸려주는군요. 음, 아, 십이 급 다시 떨어지기 싫어. 힘을 내야 합니다. 뒷심을 발휘해라. 음, 뒷심 발휘해라. 화이팅. Good Will Hunting.
살아남지 못하리라.
뜬금없이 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Good Will Hunting입니다. Will Hunting. 아, 퀘스트. 저는 자꾸 방어 그거 전사한 줄 알고 자꾸 턴을 넘기려고 하네요. 일 턴. 큰일 나려고. 난동도 나오고. 음, 제압기 방밀까지 들고 시작해서 두 개 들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코? 얘 뭐 내려고?
진실은 죽음 아래
켈레서스. 어, 이거 어그로덱인 것 같네요. 하이코. 부담스럽네. 어, 망치까지. 드로우는 굉장히 좋게 됐습니다. 굉장히 좋게 됐어요. 아주 좋게 됐어요. 아주 아주. 영능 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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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능 써라. 아니 말고 영능. 아, 그래 그래. 그 정도면 뭐 괜찮아. 아이, 더 소환하지 말고 영능 써라 이제.
제 이름으로.
아, 기가 막히네요. 저거는 제압해줍시다. 반드시 제압이에요 저건. 방밀 두 개네. 오케이, 하나 써도 되겠네. 필제압. 만세. 만세 만세. <coughs> 만세 만세 만세. 후, 하필이면 위니 흑마. 승률은 진짜 반반입니다. 이제 제 손이 잘 풀리기를 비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그거밖에 없습니다. 저는 카드 계속 그거 할 건데 저는 최대한 효율적으로 막아야 돼요. 이거를. 이 흑마의 러쉬를 말이죠. 최대한 효율적으로 막아야 됩니다. 그 와중에도 근데 카드 들어오는 정말 잘 됐네요. 망치 두 개, 방어도 한, 방어도까지 완벽하게 쌓여 있고요. 오케이, 공포불 딱딱하게 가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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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굉장히 굉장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하게 말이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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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정말 안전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아, 아, 음, 그리고 죽고, 이야, 죽고까지.
나 책 가져간다.
음흠. 그러면은 난동도 있겠다. 저 친구도 약화되겠다. 공포불을 세워줍시다. 왜냐하면 망치를 든다고 해서 안 죽네요. 음. 최대한 망치를 사용할 수 있어서 두 개가 한꺼번에 둘 다 죽는 각으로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곰팡이, 팡팡이, 팡페이, 팡페이. 아, 저것도 안 죽네. 다 일 피 남았네. 애매하게 남았죠. 애매하게. 각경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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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경 로봇. 완벽. 정말 효율적으로 수비가 되고 있습니다. 음흠. 아직까지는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래 그래 그래. 망치 달리겠지. 내 달리겠지. 주입. 뭐 나올라고?
누가 의술서를 찾아?
도둑의 오이주사 삼삼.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가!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가! 코스가 맞니? 안 맞네. 방밀도 못 쓰네요. 코스가 안 맞아서 방밀은 못 쓰고요. 망치. 최대한 이 하수인이 데미지를 안 입는다고 해도 안 되네. 요거밖에 안 되네요. 야! 땡. 음, 곰팡이 때문에 조금 말렸으니까 넣어주거라. 곰팡이, 팡팡이. 음흠. 괜찮게 수비가 됐습니다. 일단 피는 이밖에 안 따랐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코스도 잘 버텼고요. 굉장히 잘 버텼고요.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하, 팡팡이, 시팡팡이. 바꾼다고. 오, 울베야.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룩타 로갈.
어차피 오뎀을 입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오뎀. 땡.
그리고는 아직 피가 괜찮으니 필드를 한번 먹어줍시다. 부부 분고로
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 있어요.
좋습니다. 필드를 한번 먹어주고요. 저쪽이 그럼 부담이 되죠 지금. 곰팡이 둘 다 썼고, 오케이. 하지만 뒷심이 굉장히 부족한 건 접니다. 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뒷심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저기는 카드를 한 턴에 두 장씩 저렇게 뽑을 텐데, 음, 저는 한 장밖에 못 뽑으니 매우 아쉽네요.
누가 의술서를
에헤, 매우 아쉽네요. 아, 그렇게 질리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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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리악스로 한다면은 이 둘 다 아낄 수 있겠는데요. 삼 뎀이지. 오케이, 삼 뎀. 좋았어. 둘 다 아꼈네요. 이렇게 해서 방어도도 쌓을 수 있고요. 때려놓고, 때려고, 때려놓고, 방어도까지 쌓으면 명치에 가격할 수 있는 완벽한 구성이 되었군요.
알루스 넬레다.
그리고 난동각도 뽑아줄 수 있는 방어도를 두 번 쌓을 수 있게 되는 아주 정말 완벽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피도 빨고요. 질리악스 갓드로우다. 와, 기가 막혔다.
빛의 이름으로.
음, 아주 슈퍼하게 수비가 되고 있습니다. 슈퍼 디펜스를 보여주고 있는 방밀전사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행복한 굴. 굴 행복한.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따라하지 말라고! 제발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그러면은 침착하게 합시다. 침착하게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방밀을 무조건 쓰고 해야 된다는 걸 염두를 하고요. 오케이. 방밀은 슈퍼맨 저격을 아씨, 하긴 해야 되는데 슈퍼맨 저격을 위해서 방밀을 아껴둡시다. 네, 방밀을 아껴두고요. 오케이. 부부. 오케이, 부부로 가고요. 해주고 땡. 요걸로 바꿔주고 요걸로 때려주고, 그러면 질리악스 한 번 더 피를 빨 수 있죠.
알루스 넬레다.
슈퍼 안전하게 수비를 해줍시다. 슈퍼 안전하게. 아, 뒷심 싸움이네요. 진짜 슈퍼 뒷심 싸움이네.
하지만은 지금 저 회전율 때문에 제가 불리한 게 맞아요. 어, 제가 불리합니다. 굉장히 불리해요. 폭격 로봇, 각격 로봇. 그러면은 다음 턴에 폭격 로봇으로 제압을 한다고 쳐도 명치를 내달려주면 되겠네요. 지금은 수액을 깔아놓고
원시적이군.
명치를 내달려줍시다. 음흠. 왜냐하면 부부도 얘도 잡아줘도 되지만은 어차피 고만고만한 친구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죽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도 있고요. 슬 슈퍼맨 타이밍이지 이제. 음, 슬 슈퍼맨 타이밍이지. 엄마야!
박살내는 거
오케이, 하나, 하나밖에 안 죽었다. 그렇지요. 제가 말한 상황대로 됐습니다. 그렇지요. 그렇지요. 때리고 안 죽나? 각격 나가야 되나?
음, 글쎄.
그러면은 요렇게 합시다. 얘만 해놓고요. 피 압박을 가해놓고 요렇게 해놓고 하나만 죽여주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죽어라. 이렇게. 좋습니다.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 바쿠? 응? 우리 귀염둥이 뱀지렁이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 그리고는 뒤에 남은 거는 다 좋은 것만 남았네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이쿠, 전체 피 이. 이걸 잡아야지. 아, 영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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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임프. <clears throat> 아, 슈퍼맨 나오네요, 결국.
누가 감히
음, 현명한 선택이군요. 이렇게 되면은 완벽하게 막혔네요. 그래서 방밀 깨끗하게 써주고요. 이쪽에 쳐주면 깨끗하죠. 와, 정말 알뜰살뜰하게 썼다. 그리고 운고로로 뭔가 이득 될 걸 봅시다. 넓적칼. 오, 좋아요. 기가 막힌 거 나왔네요.
그림에서 나가!
좋습니다. 이때는 어차피 둘 다 국호니까 막기만 하면 되니까 요걸로 가져갑시다. 와, 진짜 완벽하게 막았습니다. 정말 완벽하게. 넓적칼 들어오고요. 가적칼.
밤이 손짓한다.
음, 밤이 손짓해. 그렇게 해. 또 활위상의 하수인을 발견합니다.
갑시다. 돼지조각사 if, if, if. 좋았어. if 나오죠. 원 플러스 원. 십 코짜리 하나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필드가 망했죠. 흑마. 뭐 나와도 상관없어. 아, 기가 막히다. 터졌죠? 신에게 감사.
네 이번뿐이다.
아, 컴퓨터 방밀전사. 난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절대. 어떻게 해서든 오늘 십갑을 찍고야 말겠다.